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이죠. 또 한 주가 시작됐는데 저는 또 어제 주말이었죠. 주일날 또 차도 한 3대 정도 출고하고 저녁에는 큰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와가지고 또 토요일날 왔죠. 토요일날. 어제는 또 제가 또 회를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소주 한잔하고 얼굴이 좀 부었네요. 12월 달도 이제 마지막 주인가요? 마지막 주? 와, 벌써 한 살이 더 먹네요. 내년에는 이제 환갑인데 인생은 또 환갑부터죠. <laughs> 중고차 타기가 쉽지 않지만 첫 번째는 뭐 침수가 아닌가 걱정이 되고, 두 번째는 또 사고차가 아닌가 또 걱정이 되고, 세 번째는 사자마자 또 고장나서 뭐 수리를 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이 들어가죠. 그렇지만 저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리스크가 있죠. 뭐든지 새 차도 뭐 고장 안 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리스크가 적다는 거, 수리하고 정비하고 시운전하고 또 오일 점검 한 번 더 하고 냉각수 겨울에는 확인하고 그런 거 다죠. 뭐 차라는 게 소모품이야. 어차피 소리 나면 교환하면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게 엔진 미션이지만 저는 책임지고 정비 수리, 올수리 한다는 마음으로 또 판매를 하니까요. 집에서 안전하게 탁송 받고 또 뭐 직접 오셔서 제 얼굴 한번 보려면은 지금도 좀 동탄에서 오셔가지고 계약서 쓰고 있는데 우리 둘째 아들하고 이렇게 뭐 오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서로 뭐 상생하고 윈윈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차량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뉴카렌스죠, 뉴카렌스. 제가 일부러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기름값도 비싸고 일부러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선별해가지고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카렌스 2.0 LPI GX 최고급형이네요. 그리고 2009년 12월에 2010년 형식, 키로수도 괜찮아요. 17만 6,871km 주행한 차량이고 뒤에 LPG 은색 바디를 가졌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사고가 5, 5 단순인데요. 휀다 하나 단순, 본넷 단순, 그다음에 서포트하고 운전석 뒷문 W, 그 다음에 조수석 휀다까지 뭐 자르거나 불된 거 없습니다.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단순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고요. 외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도 보세요. 오, 깨끗하네요. 백화 이상 없죠? 그릴도 뭐 세월의 흔적이지만 기아 엠블럼도 조금 이게 울었다고 해야 되나? 이게 비닐이거든요. 이게 엠블럼은 괜찮고요. 조금 여기만 울었고, 그 다음에 그릴도 보세요. 그릴도 뭐 세월의 흔적 약간 해졌지 물때만 있지 뭐 깨지거나 흠집 없습니다. 괜찮아요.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 이상 습기 없죠. 밑에 뭐 반바도 기스 흠집 없네요. 오, 깨끗한데요. 의외로. 양쪽 단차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누르면 되죠 뭐.
여기가 조금 이렇게 떴네요. 이거는 그냥 타셔야죠, 뭐 이 정도. 단차 양쪽 없습니다. 거기만 조금 뜨고. 자, 본네트도 보세요. 터치한 적 없죠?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데요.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빵 뭐 금간 거 하나도 없습니다. 휀다는 여기가 조금 이게 들어갔네요. 여기가 조금, 여기 실기스 좀 있고 탁 치면 나올 것 같은데 뭐 그나마 문콕은 아닙니다. 그 터치한 적 없고요. 타이어 좋아요. 타이어 뭐 한 30% 40% 남으면 더 타도 될 것 같고요. 캘리퍼도 싸제로 바꿔놨네요. 캘리퍼. 휠은 기스가 조금씩은 기스는 있어요. 백미러 램프는 없지만 쓸려가지고 터치한 자국 보이죠? 여기도 깜빡이 깨진 거 없습니다. 앞문도 뭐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네요. 오, 여기가 조금 휀다처럼 좀 들어간 거 외에는 괜찮아요. 터치한 자국도 없고, 몰딩은 물때만 있지 기스는 안 보이고요. 뒷문도 볼까요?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죠. 물때만 몰딩도 있고, 스테프는 여기가 조금 쓸렸죠? 여기 외에는 뭐 괜찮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roof rack, pillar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선 바이저도 잘 돼 있네요. 깨진 거 없이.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죠. 그 다음에 타이어도 뭐, 타이어는 50% 이상 남았는데요. 휠은 기스가 여기만 좀 툭 튀어나와 가지고 조금 쓸렸습니다. 그거 외에는 괜찮아요. 뒤에도 보시면 이제 뉴 카렌스, 처음에 카렌스 LP가 처음 나왔어요. 제가 또 99년 2월에 이제 중고차를 했지만 그때는 이제 핸들기아였죠, 핸들기아. 근데 뉴 카렌스 진짜 인기 많았어요, 처음에. 기름값하고 뭐 LP 처음에 이제 누구나 탈 수 있었기 때문에 새 차보다 더 비쌌어요, 이게 진짜. 대류등 보세요. 깨지거나 백화나 습기 없고요. 그 다음에 샤크 안테나는 뭐 이게 안테나로 이게 되어 있는 스프링, 그 다음에 스포일러, 브레이크 등 LED죠. 워셔액은 여기서 나오고 뭐 윈도우 브러쉬 짱짱하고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네요. 기아 마크도 조금 뽀글이만 있지 까진 건 없고. 반바 투톤이네요, 투톤. 센스는 없지만 견인고리 있고요. 오, 색상도 뭐 바른 거 없이 깨끗하고요. 반바도 도색을 해가지고 아주 깨끗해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이제 7인승이죠, 7인승. 올리면 7명도 탈 수 있고 앞으로 제껴져요. 이게 스위치죠. 그러면 차박, 낚시도 할 수 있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쓰시더라고요. 또 오, 깔끔하네. 공구는 없고요. 여기 보세요. 사용감은 조금씩은 기스는 있는데 소화기도 있고, 후방 카메라는 없네요. 없어. 자, 휀다도 오, 여기도 뭐 판금도 새겨가지고 아주 깨끗한데요. 상품화 해가지고 날파리 모기 파리 터치한 적 없죠. 그 다음에 타이어도 50% 이상, 휠은 조금 까졌고요. 그 다음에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몰딩은 물때 없이, 물때가 좀 있긴 있네. 약간 닦으면 지워지는 물때죠. 뭐 이거 세월 흔적. 그 다음에 스태프도 운전석도 그러면 여기가 좀 일어났습니다. 7이. 백미러는 쓸려가지고 뭐 깨진 건 없고요. 터치한 적 보이죠? roof rack pillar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선 바이저도 괜찮네요. 마지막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고 터치한 적 없죠. 타이어도 30%, 휠은 기스가 조금 군데군데 있고요. 자, 이 차량 뭐 상품화 돼가지고요. 오일 갈고 점검하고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뭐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외관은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타이어도 뭐 앞뒤로 뭐 좀 더 타도 될 것 같고, 별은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은 이제 조금 손톱 자국처럼 좀 두 군데 보이죠? 뭐 이런 데도 이제 좁쌀처럼 몇 개 돼 있는데 그냥 돈 들이면 안 되죠. 뭐 이 정도 차량 가지고 또 뭐 돈 들이다 보면 한이 없습니다. 물론 뭐 만들어서 중고차는 타야 된다고 하지만 이 정도는 썬팅 괜찮아요. 그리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여기 이제 이게 볼트 이거 뚝 누르면 들어가죠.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찢어지는 어우, 소용없는데요. 여기만 손잡이만 문 열고 닫고 까졌네요. 이게 몰딩. 그 다음에 미니 스피커 돼 있죠. 주유구 스위치, 그리고 스피커도 뭐 깨진 거 없이 괜찮고요. 양면 페이지 컵홀더도 있네요. 컵홀더. LPG 스위치 돼 있고, 풋브레이크, 사이드 풋브레이크죠. 아, 시트는 뭐 사실 이게 레자죠. 뭐 레자 가죽은 아니고 좀 텄죠. 이 정도는 애기죠. 뭐 애기라고 봐야지 뭐. 이거 물론 할 수 있어요. 5만 원이면은 복원할 수 있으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실내 보시면요, 핸들 커버도 이렇게 씌워놨네요. 오, 멋있는데요. 빨간색, 흰색, 뭐 이게 남색. 아, 키로수가 17만 6,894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이렇게 뭐 많이 붙여놨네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놔둬야죠. 뭐 사각등도 있고, 내비게이션 이건 떼어버리는 게 또 낫죠. 그냥 일단 놔둘게요. 그 선도 있고, 뭐 다시방도 이런 데 이제 약간 태핑 묻은 자국도 있는데 까지거나 뭐 해진 거는 없습니다. 괜찮고요. 여기는 이제 컵홀더, 사물함도 시가잭 12V, 열선도 있네. 열선. 오, 겨울에 또 최고죠. 뭐 열선 양쪽 잘 되고요. 에어컨 수동이네, 수동. 그 다음에 CD 돼 있죠. 오디오도 뭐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비상깜빡이 돼 있고, 우드도 뭐 기스 까진 거 없이 아주 양호하고요. 룸미러는 기본이네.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보세요. 매트는 이제 벌집 매트죠. 자, 그러면 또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썬팅은 뭐 괜찮네요. 잘 돼 있고, 도어 트림, 오우, 깨끗하게 사용했는데 사용감이 없는데요, 별로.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뭐 우드도 보세요. 사용감 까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도어 트림 새거나 다름없고 <laughs> 이연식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 컵홀더 스피커도 때 하나 없네요. 기스 하나 없고, 뒤에 시트도 오, 레저 시트인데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목받이도 뭐 실밥도 다 하얗게 때 묻은 거 없이 살아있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매트는 이제 기본이네요. 기본 깨끗하고요. 천정도 먼지때가 없어요. 야, 실내 이 정도면 뭐 엄청 깨끗하네요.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관리는 아주 잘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좋네요. 어우, 상태가 아주 좋은데요. 떨리는 거 하나 없고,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 이상 있나 없나 확인을 해야죠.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오, 힘 좋은데요. 와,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또 타이어 소리가 나나 안 나나, 타이어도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고요. 꿀럭꿀럭 소리 나는 거 없고 힘 좋고, 오, 일단은 뭐 하체는 안 나는데 대꾸부터 한번 쳐봐야죠. 뭐 또 나면은 또 수리를 다 해드려야 되니까. 보세요. 뭐 까지더라도 저희는 차는 완벽하게. 자, 미션도 튀는 거 없죠. 잘 나가고, 엔진 미션은 좋아요. 현재로서는 하체가 가장 이제 관건인데, 하체가 소리가 안 나는데 앞에는 다시 한번 쳐볼까? 오, 안 나는데요? 하체? 오, 역시 돈 들어갈 건 없네요. 그리고 브레이크도 뭐 모듈 들어간 거 없이 아주 양호하고, 저 직선 코스 또 밟아봐야죠. 뭐 또 브레이크 밀리나 쏠리나. 날씨는 많이 풀렸어요 오늘. 화창하고 오랜만에 화창하네. 자, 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 밀리나 쏠리는 거 없이, 모듈도 이상 없고, 드럼 떨리는 소리 안 나죠. 차는 또 잘 나가네요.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뭐 이 정도면 뭐 290만원짜리 아주 뭐 퀄리티 높은 거 아닌가? 자, 판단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하시고 저는 열심히 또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직선 코스로 밟아봐야 되는데 또 여기 오늘은 월요일날이라 그런지 차가 많네. 자, 달려보겠습니다. 자, 데크보드는 아니죠. 직선 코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건 없네요. 뭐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밸런스 alignment 뭐 이 정도면 이상 없죠. 뭐 우회전 이상 있는 소리 안 나고요. 주행 성능 이 정도면 합격인데요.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보세요. 야, 진짜 엔진 소리 좋죠. LPG 차량 치고 정상적인 소리고 연식 대비 아주 끝내줍니다. 닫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을 제가 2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야죠. 이런 차는 또 제가 양념으로 물론 뭐 캡티바, SM5, 제네시스 여러 차량 하지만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가성비 좋은 차가 뭘까 해서 전에도 많이 했지만 그래서 가져온 차량입니다. 이런 차가 또 효자가 될 수가 있어요. <laughs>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선착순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월요일이죠. 자, 이번 주도 이제 마지막 주인데 한 해가 다 저물었네요. 저희는 또 새해를 위해서, 또 내일을 위해서 뭐 사는 거죠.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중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